오늘 본문 말씀에는 보면 예수님께서 맹인과 벙어리, 즉 말 못하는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 종류의 병자를 고치셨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맹인, 눈 앞을 보지 못하는 두 사람과 또 말을 못하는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오늘날에도 맹인이 많아요. 오늘날에도 의료 수준이 높은 오늘날에도 맹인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의료 수준이 낮은 그 옛날에는 아마도 맹인들이 더 많았을 것 같아요. 말 못하는 사람들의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죠. 어떤 사람은 혀에 병이 있으면 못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또 스트로크 오는 것 같으면 또 말을 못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나오는 사람은 귀신이 들려서 말을 못한다고 그랬어요. 어쨌든 보지 못하고 말 못하는 병자들은 정말 그 답답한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금방 죽는 병은 아니지만은 어쩌면 죽는 죽음보다도 더 답답한, 보지 못해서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또 말을 하고자 하는데 말을 할 수 없으니까 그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이사야서 35장 5절에서부터 6절 말씀에 보면 메시아가 오실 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나오는데 이사야 35장에는 그런 말씀들이 나오죠. 그런데 35장 5절 6절 말씀에 보면 여러 가지 병들이 메시아가 오실 때 여러 가지 병들을 고치신다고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맹인이 눈이 밝을 것이며 말 못하는 사람이 혀의 힘을 얻어서 노래하리라 라는 기쁨에 차서 기쁨으로 넘쳐서 메시아가 오실 때 맹인이 앞을 보며 말 못하는 사람이 벙어리가 노래를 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와 같이 메시아가 오실 때, 하나님의 아들인 메시아가 오실 때 이런 답답한 인간의 모습들이 해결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성경 말씀에서는 나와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여러 가지 답답한 일들이 많아요. 다른 사람한테 이 얘기하지 못하고 다 이 얘기도 소용없고 알아듣지도 못하고 그 당하는 사람만 답답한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인 메시아가 내 마음속에 오실 때 이런 모든 답답한 문제들이 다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27절에서부터 31절 말씀에 보면 두 맹인을 고치신 자세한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고 예수님께서 거기를 떠나시는데 두 맹인이 따라왔다 하고 그랬어요. 두 맹인들은 뭐 서로 도움이 되지 않죠. 뭐 한 사람이 맹인이고 한 사람이 아닌 것 같으면 아닌 사람이 밝은 사람이 이끌어서 가겠지만은 여기에서는 두 맹인이라고 그럴 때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마 이 두 맹인들이 서로 격려한 것 같아요. 야, 이번에 예수님께서 오시는데 그때에 우리 둘이서 어떻게 해서라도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우리 눈을 보자, 눈을 뜨게 예수님께 간구하자. 아마 두 사람이 작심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맹인이 따라왔다 하고 그랬어요. 보통 사람들도 따라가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으므로 건강한 사람도 예수님 따라가기가 힘들 텐데, 접근하기가 힘들 텐데 그 두 맹인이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가겠습니까? 예수님을 놓지 않으려고 생각을 했는데 큰 소리로 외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큰 소리로 불쌍히 여기소서 큰 소리를 지르며 따라왔다 그랬어요. 소리 질러 이르되 그랬어요. 여기서 소리 지른다 하는 말은 이 크라조라는 그 헬라어 말씀인데 이 말씀은 소리를 아주 크게 지르는 걸 말해요. 예수님께 소리를 크게 질렀다 그랬어요. 우리가 말이죠, 기도할 때 어떤 사람들은 소리를 크게 질러요. 크게 지르면 그 왜 소리를 크게 지르느냐고, 좀 조용해라고 <laughs> 말이지 이렇게 말하는데 그래서 안 돼요. 맹인과 같이 답답한 사람은 정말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 예수님께 기도할 때 큰 소리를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 조용히 기도하는 그 기도가 정성이 부족하다는 건 아니죠. 사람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조용히 기도하지만은 그 정성이 있는 기도가 될 수가 있고, 또 어떤 사람은 큰 소리로 외쳐야만 자기의 그 정성을 나타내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오늘 두 맹인은 큰 소리로 소리를 질렀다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 보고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외쳤다고 그랬어요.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이 말씀에 이 두 맹인들의 믿음과 올바른 마음의 태도가 나타나 있어요. 메시아를 향한 올바른 마음의 태도가 나타나 있어요.
다윗의 자손이여 라는 이 말에는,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유대인들에게는 메시아의 대명사입니다. 메시아를 다른 말로 말하는 것 같으면 다윗의 자손이여. 역대상 17장 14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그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랬어요. 여기에서 내가 영원히, 하나님께서 영원히 내 집과 하나님의 집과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히 그를 세운다고 해요. 그라는 것은 다윗을 말하는 것이에요. 또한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고 역대상 17장 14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다윗의 자손 중에서 메시아가 온다고 믿고 있었어요. 분명히 약속의 말씀으로 믿고 있었어요. 메시아가 오시는 것 같으면 어떠한 외적인 압력이나 역경 속에서도 이 메시아가 온 유대 나라를 구원해 주리라는 굳건한 믿음을 갖고 있었어요. 오늘 두 맹인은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할 때 어떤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말합니까? 자신들의 그 비참한 삶 가운데서, 앞을 보지 못해서 구박받고 어려운 그 삶 가운데서 우리 메시아가, 하나님의 아들인 메시아가 해방시켜 줄 것을 굳게 믿고 큰 소리로 외치는 거예요. 여기에 다윗의 자손이라 하는 말에는 올바른 믿음이 나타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향해서 메시아로, 하나님의 아들로 생각하며 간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이 말에는 올바른 기도의 태도가 나타나 있어요. 우리가 주님께 간구할 때 어떻게 간구합니까? 우리가 주님께 간구할 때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기를 바라는 거예요. 내가 어떤 형편이 되어서 주님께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그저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나를 고쳐주시리라 하는 올바른 마음의 태도를 갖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어요. 두 맹인이 예수님 앞에 나갈 아무런 근거가 없어요. 그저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서 고쳐주시기를 바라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라고 우리 마태복음 5장에도 그런 말씀이 나와 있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실 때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28절 말씀에 보니까 그 두 맹인이 그렇게 큰 소리로 외치시는데 예수님께서 집으로 들어가셨다고 그랬어요. 맹인들이 따라서 들어갔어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왔다고 그랬어요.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맹인들에게 다시 물었어요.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예수님께서 너의 눈들을 뜨게 할 수 있을 줄 믿느냐? 라고 우리 주님께서 다시 물었어요. 그럴 때에 이 두 맹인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여, 그러하오이다. 우리 주님께서 두 맹인의 믿음을 보셨죠. 보셨지만은 믿음을 더욱 공고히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물으신 줄 믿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두 눈을 만지시면서 네 믿음대로 되라, 믿음대로 되라고 했어요. 그럴 때에 눈들이 밝아졌다고 성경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모든 일에 우리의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병이 낫겠다는 믿음이 있으면 병이 낫게 되는 거예요. 우리 믿음대로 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 없이 우리 주님께 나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 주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믿음을 보시고 우리 주님께서 일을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30절에서부터 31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나은 사람, 눈을 뜬 사람들에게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나은 사람들이 그 자기가 나은 그 기쁨 속에서 얼마나 눈을 뜨지 못하던 사람이 눈을 뜨게 되어서 보게 되었으니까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 나은 사람들이 그 사실을 숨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렸다고 그랬어요.
왜 예수님께서 삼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그랬겠습니까? 아직은 때가 되지 않아서 지금은 오히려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사두개인들이 너무나 예수님을 대적함으로, 그런데 이 맹인들이, 눈뜬 맹인들이 과거의 맹인이었죠. 이제는 더 이상 맹인이 아니죠. 예수의 소문을 온 땅에 퍼뜨렸다 그랬어요. 때로는 예수님의 사역에 이와 같이 선의의 방해자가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로 인해서 바리새인들은 더욱더 예수님을 적대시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32절에서부터 34절 말씀에 보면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고쳤습니다. 귀신은 사람을 비참하고 또 불행하게 만듭니다. 얼마나 귀신들은 사람을 비참하게 만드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라사 지방에 있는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은 어떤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까? 자기의 아름다운 가정을 놔두고 자기의 식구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무덤 속에서 무덤들 사이에서 살았다고 그랬어요. 그 얼마나 비참한 생활입니까? 귀신은 이와 같이 사람을 비참하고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귀신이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을 예수님께 데리고 왔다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냈다고 그랬어요. 33절 말씀에 보니까 귀신이 쫓겨나고, 귀신이 쫓겨나니까 귀신 때문에 말을 못하고 있었는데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기 시작했어요. 아마 찬송도 했었겠죠. 귀신 때문에 말을 못하는 사람이 귀신이 쫓겨나니까 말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얼마나 이 사람이 기뻤겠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는 자세한 정황이 나와 있지 않지만은 한마디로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니라. 없다 하되. 자세한 정황을 이야기하지 않고 그 대신에 무리가 모든 사람들이 놀랍게 여겼다고 그랬어요. 또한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이 없었다. 과거에 이런 일이 없었다고 그 놀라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서 그 귀신을 쫓아내시니까 그 귀신에 눌려서 말을 못하던 사람이 말을 하기 시작한 거죠.
이런 기쁜 일이 있고 이렇게 귀한 일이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34절 말씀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내었다 하였더라 그랬어요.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모함했어요. 귀신을 어떻게 사람이 쫓아냅니까? 귀신을 사람이 못 쫓아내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아낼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는데 귀신을 쫓아내는 그 광경을 보고도, 귀신 때문에 말을 못하는 그 사람을 보고도, 귀신이 쫓겨나서 말하는 그 광경을 보고도 많은 사람들이 놀라워하는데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모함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귀신의 왕을 의지해서 귀신을 쫓아낸다. 다 각자 자기의 논리가 있는 법이에요. 이게 말이 됩니까? 귀신의 왕이 어떻게 귀신을 쫓아냅니까? 자기 부하를 쫓아내지 않죠. 그런데 자기들이 말을 하기 위해서 귀신의 왕을 의지해서 귀신을 쫓아낸다, 이렇게 모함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악한 사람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칭 지도자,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칭 지도자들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아는 지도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자칭 스스로 생각하기에 지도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귀신의 왕을 의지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이렇게 한심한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얼마나 답답하셨겠어요. 얼마나 답답하셨겠어요. 예수님께서 그 후에 모든 도시와 그냥 그곳을 떠나셔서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회당에서 가르치시기도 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기도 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고 그랬어요. 많은 병을 고친 사람들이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병을 고친 사람들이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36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보시고 병을 고침을 받아가지고 기뻐하는 그 사람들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다고 그랬어요. 왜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겠습니까? 그 이유가 36절 하반절 말씀에 나와요. 예수님께서는 병 고쳐서 그 기뻐함을 입은 그 사람들을 향해서 불쌍히 여기셨는데 그 기쁜 가운데서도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렇게 보았어요. 무리들은 병 고침을 받아서 기쁜 마음으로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들의 지도자들을 보시고 목자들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무리들을 향해서 불쌍히 여기셨다고 했습니다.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고 그랬어요. 양은 어떤 종류의 동물입니까? 이리나 사자와 같은 이런 동물들은 지도자가 없어도 돼요. 목자가 없어도 돼요. 그렇지만은 양들은 목자가 없으면 살지를 못해요. 양들은 목자가 없으면 갈 바를 몰라요. 어디를 가야 될지를 몰라요. 양들은 목자가 없으면 불안과 공포에 쌓여서 두려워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다가 길을 잃고 헤매다가 맹수의 밥이 되고 마는 것이 양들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보시고 병고침을 받고 기뻐하는 그 무리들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무리들을 향해서 불쌍히 여기셨다 그랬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에게는 목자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렇습니다. 목자가. 그 당시에 자칭 지도자들은 많았죠. 바리새인도 있었고 서기관도 있었고 사두개인도 있었고 지도자들이 많았죠. 그렇지만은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하려고 그러시면 예수님께 나와서 사사건건 예수님과 악한 생각을 가지고 마찰을 일으키는 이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까?
그러므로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예수님을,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는 이 소위 말하는 지도자들은 진정한 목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셨어요. 진정한 목자를 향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향해서 귀신의 왕을 의지해서 귀신을 쫓아낸다, 이런 모함도 하고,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고치실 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할 때 그 마음속에 악한 생각으로 예수님을 대적하는 이 사람들이 진정한 목자가 될 수가 없죠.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진정한 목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진정한 지도자가 될 수 없는 거죠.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을 보시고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셨다고 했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37절, 38절 말씀에 보면 진정한 목자들이 어떤 사람인가를 밝히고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 37절, 38절 말씀에 보면 진정한 목자들이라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추수하는 일꾼을 진정한 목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36절에서 37절 그 사이가 너무 이렇게 사고가 점프를 하니까 그 이해를 잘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며 기진하는 그 무리들을 보고 불쌍히 여기시다 그러고 이어서 제자들에게 도전을 주셨어요. 추수하는 일꾼들이 진정한 목자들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병고침을 얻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돈도 많이 벌고 기쁨 가운데 사는 것은 일시적인 기쁨이죠. 진정한 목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늘나라를 위해서 준비하는, 추수하는 일꾼들이 진정한 목자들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어요. 그 목사님 좀 더 정확하게 좀 이야기해 주십시오. 그게 사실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떠나서 누가복음 10장 1절 2절 말씀에도 보면 같은 내용의 말씀이 나와 있는데, 거기서는 예수님께서 복음 증거자들을 추수하는 일꾼이라고 분명히 이어서 말씀하고 계세요. 누가복음 10장 1절 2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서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109페이지, 제가 가진 신약성경 109페이지 누가복음 10장 1절 2절 말씀에 보면 예, 누가복음 10장 1절 2절 말씀 찾으신 줄 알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두 절 말씀이니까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그렇습니다. 복음 증거자들을, 추수하는 일꾼들을 복음 증거자들이라고 밝히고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9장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진정한 목자라는 것은 추수하는 일꾼들입니다. 주님께서는 추수하는 일꾼이 적음을 보시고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숫자가 많은 것을 보시지 않습니다. 진정한 목자가 없을 때 우리 주님께서 무리를 향해서 불쌍히 여기시는 거예요. 진정한 추수하는 일꾼이 없는 교회는 우리 주님께서 보시기에 야, 그거 딱하다, 불쌍히 보시는 거예요. 잘 돼가는 것 같지만은 잘 되지 않는 거예요. 37절 말씀에 보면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도전을 주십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 자칭 지도자들은 많이 있었죠, 그 당시에도. 그렇지만은 천국 복음을 전하는 진정한 지도자, 진정한 목자들은 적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10장에서부터 보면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불러 모시고 이제 12 제자들을 모시고 나중에 사도로까지 이렇게 양육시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만약에 우리 주님께서 오늘날 글렌데일에 오신다면 어떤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추수할 사람들은 많은데 추수할 일꾼들이 적다고 같은 말을 하실 줄 저는 믿습니다. 추수하는 일꾼이 바로 진실한 추수하는 일꾼이 진실한 목자가 되는 것입니다. 추수하는 일꾼이 적을 때에 우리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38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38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추수하는 주인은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버지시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저는 우리 교회에도 추수하는 일꾼들을 많이 보내달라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이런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추수하는 일꾼들이 적으면 우리 주님 보시기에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오늘 많은 무리들 사람들을 보시고 병이 나아가지고 그렇게 기뻐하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불쌍히 여기셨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추수하는 일꾼들이 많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토요일에 우리 한국마켓 앞에서 또 흥례각 앞에서 이렇게 전도를 하는데 여러분들 나올 수 있으면 나오세요. 만약에 사람들이 너무 많으면 좀 다른, 앞으로는 내년부터는 말이죠, 좀 더 좀 다른 지역까지 이렇게 좀 흩어져서 어떻게 하면 전도를 할 수 있을까? 전도하는 노방 전도도 하고 또 가가호호 방문하는 전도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전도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추수하는 일꾼들이 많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진실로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우리 주님께서 보시기에, 야, 그 글렌데일에 있는 새생명 선교교회 그거 됐어. 추수하는 일꾼들이 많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